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방 필수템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다양한 브랜드에서 혁신적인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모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최신 모델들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는 단순한 튀김 요리뿐만 아니라 베이킹, 로스팅, 심지어 건조 기능까지 갖춘 만능 조리기기입니다. 하지만 모델별로 용량, 조리 성능, 위생, 가격, 추가 기능 등 차이점이 많기 때문에 꼼꼼히 따져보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인기 모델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아이닉 에이오 십육 엘입니다. 이 모델은 십육 엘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스테인리스 조리실을 사용하여 위생적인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많은 사용자들의 후기로 검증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회전팬이 열을 고르게 분산시켜 음식을 균일하게 익혀주며 rotisserie 기능을 활용하면 닭 한 마리를 통째로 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릴, 베이킹, 식품 건조 기능까지 지원하니 활용도가 정말 높겠죠? 예전에는 가격이 다소 부담스러웠지만 최근 가격이 많이 내려가면서 가성비가 더욱 좋아졌습니다. 다음은 해피콜 크리스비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이 단 선반과 rotisserie 기능까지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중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합니다. 메쉬 바스켓, 기름받이, 통도리망, rotisserie, 포크와 꼬치 세트까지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되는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필요한 기능은 모두 갖춘 실속 있는 제품을 찾으신다면 해피콜 크리스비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모델은 리빙웰 스텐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이 제품은 풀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위생적이며 십육 엘와 삼십 엘 두 가지 용량으로 출시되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특히 대용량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한 제품인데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음식을 한 번에 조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재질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청소도 용이하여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밥솥명가 쿠쿠에서 출시한 에어셰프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십사 엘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를 소화할 수 있으며 메쉬 바스켓, rotisserie 전용 케이지, 핸들까지 풀세트로 기본 제공되어 추가 구매 없이 다양한 요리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쿠쿠라는 브랜드에서 오는 신뢰도가 높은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풀무원 건강생활 스팀 에어프라이어는 십 점 오 엘 용량으로 스팀 기능을 통해 재료 속까지 촉촉하게 익혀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생선이나 고기 요리에 강점을 보이는데요. 스팀 기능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겉바속촉 식감을 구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기름때 걱정을 덜 수 있으며 일 인 가구나 소규모 가족에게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엔젤쿡 대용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를 추천합니다. 팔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갖춘 가성비 제품입니다. 넓은 내부 공간은 물론 다양한 요리 모드를 지원하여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용량입니다. 가족 구성원 수와 주로 조리하는 음식의 양을 고려하여 적절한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사는 일 인 가구라면 십 엘 내외의 제품이 적당하고 사 인 이상의 가족이라면 십육 엘 이상의 대용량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재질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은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 선호됩니다.
플라스틱 재질의 경우 고온에서 유해 물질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추가 기능입니다. 로티세리, 스팀, 식품 건조 등 추가 기능은 요리의 다양성을 높여줍니다. 평소 즐겨하는 요리를 고려하여 필요한 기능이 탑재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가격입니다. 예산을 고려하여 가성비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저렴한 제품은 성능이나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적정 가격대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소비 전력입니다. 소비 전력을 확인하여 전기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비교적 전력 소비가 높은 가전제품이므로 에너지 효율 등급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구매 전 리뷰 및 평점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사용자들의 경험을 통해 제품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식 업체를 통해 구입하면 저렴한 가격의 로켓 배송, 무료 배송, 안심케어 서비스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모델들을 꼼꼼히 비교해보시고 여러분의 주방에 꼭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